노화된 혈관은 시한폭탄과 같아서 예고 없이 찾아오는 뇌졸중이나 심근경색의 위험을 항상 안고 있다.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혈관 질환을 예방하기 위해 평생 약물에만 의존해야 한다는 고정관념에 갇혀 있으며 나이가 들면 혈관이 막히는 것은 어쩔 수 없는 노화의 과정이라고 체념하곤 한다. 하지만 김소형 박사의 관점을 따라가면 주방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식재료들의 강력한 배합을 통해 혈관 내벽의 찌꺼기를 청소하고 혈류를 근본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길이 열린다. 이 여정은 막힌 혈관을 뚫어주고 탁해진 혈액을 맑게 되돌리는 구체적인 영양학적 설계도를 제시하며 누구나 실천할 수 있는 하루 한 잔의 습관이 어떻게 신체의 생명선을 되살리는지 명확하게 보여준다. 혈관 내벽의 미세한 손상과 만성염증의 축적 과정. 혈관 건강의 핵심은 단순히 혈액이 흐르는 통로가 뚫려 있느냐의 문제를 넘어 혈관 내벽을 구성하는 내피세포의 기능이 얼마나 온전하게 유지되느냐에 달려있다. 김소형 박사는 노년층의 혈관이 막히는 주된 원인으로 혈액 속에 떠다니는 과도한 당분과 지질이 산화되면서 형성되는 혈전 찌꺼기를 지목한다. 이러한 찌꺼기들은 혈관 내벽에 미세한 상처를 내고 그 틈으로 콜레스테롤이 침투하여 딱딱한 플라크를 형성하게 되는데 이 과정이 반복되면 혈관은 탄력을 잃고 좁아지게 된다. 현대의학에서도 혈관 내피세포가 분비하는 산화질소의 양이 줄어들면 혈관이 수축하고 경직되어 고혈압과 동맥경화의 직접적인 원인이 된다고 설명한다. 노화가 진행됨에 따라 혈관은 수도관처럼 녹이 슬고 이물질이 끼는 과정을 겪게 되는데 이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그 속도를 늦추거나 개선하는 것은 전적으로 관리의 영역이다. 김소형 박사는 혈관을 단순한 파이프가 아닌 살아있는 장기로 인식해야 하며 혈액을 맑게 하는 해독 과정이 선행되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약을 써도 밑 빠진 독에 물 붓기와 같다고 강조한다. 혈액 내의 독소와 염증 물질은 혈관을 지속적으로 자극하여 수축하게 만들고 이는 결국 말초 혈관까지 혈액이 도달하지 못하게 하여 손발 저림이나 냉증을 유발하는 악순환의 고리를 만든다. 많은 노년층이 건강검진 결과에서 고지혈증이나 고혈압주의 판정을 받고 나서야 혈관 관리의 필요성을 절감하곤 한다. 하지만 이미 혈관벽이 두꺼워지고 탄력을 잃은 상태에서는 단순한 식단 조절만으로는 빠른 회복을 기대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다. 이때 필요한 것이 혈관 내피세포를 자극하여 산화질소 생성을 돕고 혈전 생성을 억제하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의 집중적인 공급이다. 김소형 박사는 이를 위해 특정 식재료가 가진 파이토케미컬의 힘을 빌려야 하며 이를 통해 혈관 스스로가 이완하고 확장할 수 있는 능력을 되찾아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역설한다.
누구나 나이가 들면서 몸의 기능이 예전 같지 않음을 느낄 때 불안감을 가지는 것은 지극히 자연스러운 반응이다. 혈관 질환은 겉으로 드러나는 증상이 거의 없다가 갑작스럽게 생명을 위협하는 합병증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침묵의 살인자라고 불린다. 이러한 불안감 속에서 사람들은 검증되지 않은 민간요법에 의지하거나 무분별한 건강기능식품 섭취로 오히려 간과 신장에 부담을 주는 실수를 범하기도 한다. 김소형 박사의 접근법은 이러한 불확실성을 제거하고 우리 몸이 본래 가지고 있는 치유 능력을 극대화하는 가장 안전하고 자연스러운 방법을 제시하는 데 그 목적이 있다. 겨울철 아침에 잠자리에서 일어날 때 머리가 핑 돌거나 뒷목이 뻐근한 증상을 겪는 노인들이 많다. 이는 밤새 수축되어 있던 혈관이 갑작스러운 혈류 변화를 감당하지 못해 발생하는 현상으로 혈관 탄력이 떨어져 있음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신호이다. 김소형 박사는 이러한 증상을 단순한 노화 현상으로 방치할 경우 미세혈관이 막혀 뇌세포의 산소 공급이 차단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고 경고한다. 따라서 혈관을 유연하게 만들고 혈액의 점도를 낮추어 흐름을 원활하게 하는 것이 생명을 지키는 첫걸음이 된다. 물론 모든 혈관 문제가 식습관만으로 해결되는 것은 아니며 이미 심각한 협착이 진행된 경우에는 의학적 시술이 반드시 필요하다. 김소형 박사 또한 급성기 질환이나 구조적인 문제가 발생한 상황에서는 현대의학의 도움을 받아야 함을 분명히 한다. 하지만 시술 이후의 관리나 질환의 예방 차원에서는 매일 섭취하는 음식이 혈관의 운명을 결정짓는 가장 강력한 도구가 된다는 점은 변함이 없다. 특히 만성적인 대사질환을 앓고 있는 노년층일수록 약물 치료와 병행하여 혈관 친화적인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필수적이다. 혈관 건강을 위한 노력은 하루아침에 결과가 나타나는 것이 아니기에 끈기와 올바른 방법이 요구된다. 김소형 박사의 조언에 따라 혈관 내벽의 염증을 다스리고 혈액을 맑게 하는 원리를 이해하면 막연한 두려움에서 벗어나 주체적으로 자신의 건강을 관리할 수 있게 된다. 이것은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을 넘어 활기차고 건강한 노년을 보내기 위한 가장 확실한 투자가 될 것이다. 내 몸의 가장 중요한 통로가 낡아가는 것을 나는 어떻게 관리하고 있는가? 붉은 채소의 혈관 확장 메커니즘과 산화질소의 비밀. 김소형 박사가 노년층 혈관 건강을 위해 강력하게 추천하는 핵심 재료 중 하나는 바로 붉은 뿌리 채소, 특히 비트와 당근의 조합이다. 이들 채소에는 질산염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 이 질산염이 체내로 들어오면 침과 위산을 만나 산화질소로 변환되는 놀라운 화학적 과정을 거친다.
산화질소는 좁아진 혈관을 즉각적으로 확장시키고 혈류량을 증가시켜 혈압을 안정시키는 역할을 하는 기체 신호 전달 물질이다. 김소형 박사는 이를 두고 혈관이 숨을 쉬게 만드는 천연 확장제라고 표현하며 나이가 들수록 체내 생성량이 급격히 줄어드는 산화질소를 음식으로 보충해야 한다고 강조한다. 비트에 함유된 베타인 성분은 혈관 독소로 불리는 호모시스테인을 제거하는 데 탁월한 효능을 발휘한다. 호모시스테인은 단백질 대사 과정에서 발생하는 부산물로 혈관 내벽을 긁어 상처를 내고 혈전 생성을 유발하는 주범이다. 김소형 박사는 베타인이 이러한 호모시스테인을 메티오닌이라는 유익한 아미노산으로 전환시켜 혈관을 보호하고 결과적으로 동맥경화와 심근경색의 위험을 낮추는 기전이 있다고 설명한다. 붉은 색소 성분인 안토시아닌과 베타시아닌 또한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혈관의 산화를 막고 탄력을 유지하는 데 기여한다. 이 기적의 음료가 작용하는 방식은 단순히 영양소를 공급하는 것을 넘어 혈액의 물리적 성질을 변화시키는 데 있다. 혈액 내의 중성지방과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어 혈액의 점도를 묽게 만들면 끈적하던 혈액이 맑아지면서 미세혈관 끝까지 산소와 영양분을 원활하게 공급할 수 있게 된다. 김소형 박사는 이를 혈관 대청소라고 부르며 꾸준히 섭취할 경우 혈관 나이를 실제 나이보다 젊게 되돌릴 수 있다고 조언한다. 특히 당근의 풍부한 베타카로틴은 혈관 내피세포의 염증 반응을 억제하여 혈관이 딱딱해지는 것을 방지하는 방패 역할을 한다. 일상에서 짠 음식을 즐겨 먹거나 육류 위주의 식사를 하는 노년층의 경우 나트륨 배출이 원활하지 않아 혈압이 상승하기 쉽다. 이때 비트와 당근에 포함된 칼륨 성분은 체내 과도한 나트륨을 배출시켜 삼투압 균형을 맞추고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준다. 김소형 박사는 이러한 채소들을 갈아 마시는 습관이 약물에 의존하지 않고도 자연스럽게 혈압을 관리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식이요법 중 하나라고 소개한다. 아침 공복에 섭취했을 때 영양소 흡수율이 가장 높으며 위장이 약한 사람은 식후에 섭취하여 부담을 줄이는 지혜도 필요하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섭취 방법과 개인의 체질을 고려하지 않으면 부작용이 따를 수 있다. 김소형 박사는 신장 기능이 약하거나 신장 결석 병력이 있는 사람의 경우 비트에 포함된 옥살산 성분이 결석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섭취량에 주의해야 한다고 경고한다.
또한 저혈압 환자의 경우 혈관 확장 효과로 인해 어지러움을 느낄 수 있으므로 소량부터 시작하여 몸의 반응을 살피는 것이 중요하다. 이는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적용되는 만병통치약이 아니라 자신의 몸 상태에 맞춰 조절해야 하는 강력한 도구임을 시사한다. 실제 사례를 보면 평소 손발이 차고 조금만 걸어도 종아리가 저리던 70대 노인이 김소형 박사가 제안한 레시피대로 붉은 채소 주스를 꾸준히 섭취한 후 증상이 호전된 경우가 많다. 혈류가 개선되면서 말초 신경까지 혈액이 도달하게 되어 체온이 상승하고 무겁던 다리가 가벼워지는 경험을 하게 되는 것이다. 이는 혈관 확장과 혈액 정화라는 두 가지 메커니즘이 동시에 작용하여 신체의 전반적인 순환 시스템을 복구한 결과라 할 수 있다. 김소형 박사는 이러한 변화가 삶의 질을 높이고 활력을 되찾아주는 원동력이 된다고 말한다. 이 음료의 효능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재료의 선택과 배합 비율 또한 중요하다. 김소형 박사는 유기농 채소를 선택하여 껍질째 사용하는 것을 권장하는데 이는 껍질에 항산화 성분이 가장 많이 농축되어 있기 때문이다. 당근과 비트 외에도 사과나 레몬을 첨가하여 비타민 C의 흡수를 돕고 맛을 개선하는 등 다양한 응용이 가능하다. 중요한 것은 일회성이 아닌 꾸준한 섭취를 통해 혈관 환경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는 것이다. 나는 내 몸에 맞는 식재료를 선택할 때 어떤 기준을 가지고 있는가? 간 해독과 혈액 정화의 상호 보완적 시너지. 혈관 건강을 논할 때 간 기능을 빼놓고 이야기할 수 없는데 김소형 박사는 간이 혈액을 해독하고 정화하는 제1의 관문이기 때문이라고 설명한다. 간 기능이 떨어지면 독소가 걸러지지 않은 채 혈액으로 유입되어 전신을 순환하게 되고 이는 혈관 내벽을 손상시키는 직접적인 원인이 된다. 따라서 김소형 박사가 제안하는 기적의 음료는 단순히 혈관만을 타깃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간세포의 재생을 돕고 담즙 분비를 촉진하여 혈액의 질 자체를 개선하는 이중 효과를 노린다. 비트와 당근의 조합은 간의 지방대사를 돕고 간세포 내에 쌓인 중성지방을 배출하는 데 탁월한 효능을 보인다. 김소형 박사는 혈액이 탁하다는 것은 곧 간이 지쳐있다는 신호라고 해석하며 간을 청소하지 않고 혈관만 뚫으려는 시도는 근본적인 해결책이 될 수 없음을 지적한다. 간에서 생성되는 담즙은 콜레스테롤을 원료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담즙 분비가 원활해지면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가 자연스럽게 낮아지는 효과를 얻을 수 있다.
이 음료에 포함된 식이섬유와 항산화 물질은 장내에서 담즙산의 재흡수를 막고 배출을 유도하여 간이 새로운 담즙을 만들기 위해 체내 콜레스테롤을 더 많이 사용하도록 유도하는 기전을 가지고 있다. 이는 간과 혈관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대목이다. 사람들은 흔히 복잡한 건강 문제에는 복잡하고 비싼 해결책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 하지만 김소형 박사의 통찰은 가장 자연스러운 식재료가 우리 몸의 가장 복잡한 시스템을 정상화할 수 있다는 단순한 진리를 일깨워준다. 간 해독을 통해 맑아진 혈액은 심장의 부담을 줄여주고 깨끗한 혈관을 통해 전신의 세포에 활력을 불어넣는다. 이는 마치 오염된 하천을 정화하기 위해 상류의 오염원을 제거하는 것과 같은 이치로 몸 전체의 대사 시스템을 리셋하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다. 간혹 간 수치가 높은 환자들이 녹즙이나 농축된 즙을 섭취하는 것에 대해 우려를 표하는 경우가 있다. 김소형 박사 또한 간 기능이 심각하게 저하된 상태에서는 고농축즙이 오히려 간에 부담을 줄 수 있음을 인정한다. 따라서 재료를 생으로 갈아 마시기보다는 살짝 쪄서 익혀 먹는 방식을 권장하는데, 이는 소화 흡수율을 높이고 간에 가해지는 독성 부담을 줄이는 지혜로운 조리법이다. 익힌 채소는 세포벽이 허물어져 영양소의 용출이 쉬워지고 부드러운 상태로 섭취할 수 있어 노년층의 소화 기능에도 적합하다. 술을 자주 마시지 않음에도 지방간 진단을 받는 비알코올성 지방간 환자가 노년층에서 늘어나고 있다. 이는 과도한 탄수화물 섭취와 운동 부족으로 인해 남은 에너지가 간의 지방으로 축적되기 때문이다. 김소형 박사가 추천하는 이 음료는 대사 기능을 활성화하여 간에 쌓인 지방을 태우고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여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준다. 결국 혈관 건강을 위한 음료가 간 건강과 당뇨 예방까지 아우르는 포괄적인 대사증후군 관리 솔루션이 되는 셈이다. 일상에서 피로감을 쉽게 느끼고 눈이 침침해지는 증상 또한 간 기능 저하와 탁한 혈액과 관련이 깊다. 김소형 박사의 처방에 따라 혈액정화 음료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은 아침 기상이 개운해지고 안색이 맑아지는 변화를 경험한다. 이는 독소로 인해 억눌려 있던 신체 기능이 회복되면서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다. 간이 깨끗해지면 혈액이 맑아지고 혈액이 맑아지면 혈관이 튼튼해지는 선순환 구조가 완성되는 것이다. 이러한 해독과 정화의 과정은 단기간에 이루어지지 않으며 매일의 식습관이 쌓여 만들어지는 결과물이다. 김소형 박사는 조급함을 버리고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하며 이 음료를 약이 아닌 건강한 생활의 일부로 받아들여야 한다고 조언한다.
간과 혈관을 동시에 케어하는 이 총체적인 접근법은 노년의 건강을 지키는 가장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것이다. 진정한 건강을 위해 나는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하려 하는가, 아니면 증상만 덮으려 하는가? 체내 흡수율을 극대화하는 조리법과 섭취 타이밍. 김소형 박사가 강조하는 기적의 음료 레시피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재료를 어떻게 손질하고 조리하느냐에 달려있다. 많은 사람들이 채소는 생으로 먹어야 영양소 파괴가 없다고 생각하지만 노년층의 약해진 소화력과 채소의 단단한 세포벽을 고려할 때에는 반드시 정답은 아니다. 김소형 박사는 비트와 당근을 깍둑 썰기하여 찜기에 7분에서 10분 정도 쪄낸 후 갈아 마시는 방법을 추천한다. 이렇게 하면 채소의 세포벽이 부드러워져 영양소가 쉽게 용출되고 생채소가 가진 미량의 독성을 제거하여 위장장애나 복부 팽만감을 예방할 수 있다. 여기에 사과를 껍질째 추가하여 함께 갈아주면 맛과 영양의 균형이 완벽해진다. 사과의 펙틴 성분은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장 건강을 돕고 혈관 내 나쁜 콜레스테롤 배출을 가속화하는 시너지 효과를 낸다. 김소형 박사는 물의 양을 조절하여 씹히는 맛이 있도록 스무디 형태로 만들 것을 권하는데, 이는 저작 활동을 유도하여 침분비를 촉진하고 소화를 돕기 위함이다. 마시는 것이 아니라 씹어서 먹는 주스가 되어야 체내 흡수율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것이 그녀의 지론이다. 섭취 타이밍에 대해서는 아침 공복이 가장 이상적이지만 위장이 예민한 사람에게는 점심과 저녁 사이의 공복 시간이나 식후 1시간 뒤를 추천한다. 김소형 박사는 아침에 일어나서 미지근한 물 한 잔을 마신 후 이 음료를 섭취하면 밤새 끈적해진 혈액을 희석하고 노폐물 배출을 돕는 디톡스 효과가 배가 된다고 설명한다. 또한 레몬즙을 몇 방울 첨가하면 비타민 C가 보존되고 철분 흡수율이 높아지며 상큼한 맛이 더해져 매일 마시기에 부담이 없어진다. 올리브유 한 스푼을 더하는 것도 지용성 비타민의 흡수를 돕는 좋은 팁이다. 이 음료를 만들 때 주의해야 할 점은 설탕이나 꿀과 같은 단순당을 첨가하지 않는 것이다. 김소형 박사는 과일과 채소 본연의 단맛만으로도 충분하며 추가적인 당분은 혈당 스파이크를 유발하여 오히려 혈관에 염증을 일으킬 수 있다고 경고한다. 맛이 익숙하지 않다면 처음에는 사과의 비율을 높이고 점차 채소의 비율을 늘려가는 방식으로 입맛을 적응시키는 것이 좋다. 건강한 맛에 익숙해지는 과정 자체가 혈관 건강을 되찾는 훈련이 된다. 바쁜 일상 속에서 매일 채소를 찌고 가는 과정이 번거로울 수 있다. 김소형 박사는 주말에 미리 채소를 쪄서 소분하여 냉동 보관해 두었다가 아침마다 꺼내어 갈아 마시는 현실적인 방법을 제안한다. 이렇게 하면 바쁜 아침 시간에도 간편하게 혈관 건강을 챙길 수 있으며 꾸준한 실천을 방해하는 장애물을 제거할 수 있다.
중요한 것은 완벽한 레시피보다 지속 가능한 습관을 만드는 것이다. 실제로 이 조리법을 따르지 않고 생으로만 섭취하다가 소화불량이나 설사를 겪고 포기하는 사례가 적지 않다. 김소형 박사는 개인의 소화 능력에 맞춰 조리법을 유연하게 변경해야 하며 섭취 후 몸의 반응을 관찰하는 것이 필수적이라고 조언한다. 몸이 차가운 사람은 생강을 한 조각 넣거나 따뜻하게 데워 마시는 것도 좋은 응용법이다. 자신의 체질에 맞게 레시피를 최적화하는 과정이 필요하다. 결국 이 음료는 단순한 식품이 아니라 내 몸을 이해하고 돌보는 정성이 담긴 약선, 과도 같다. 김소형 박사가 제안하는 방식대로 정성껏 준비한 한 잔의 음료는 혈관을 타고 흐르며 온몸의 세포를 깨우는 생명수가 된다. 올바른 조리법과 섭취 타이밍을 지키는 것만으로도 그 효능은 몇 배로 증폭될 수 있다. 나는 불편함을 감수하고 내 몸을 위한 정성을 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가? 꾸준함이 만드는 기적과 전반적인 생활습관의 조화. 기적의 음료가 혈관 청소부 역할을 수행한다 하더라도 그것만으로 모든 혈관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니다. 김소형 박사는 이 음료가 강력한 트리거가 될 수는 있지만 근본적인 혈관 회춘을 위해서는 전반적인 생활습관의 개선이 병행되어야 한다고 강조한다. 특히 혈관을 수축시키는 흡연, 과도한 음주, 스트레스는 피하고 하루 30분 이상의 유산소 운동을 통해 혈류 속도를 높이는 노력이 필요하다. 운동은 근육에서 마이오카인이라는 항염증 물질을 분비시켜 혈관 내피세포를 강화하고 탄력을 유지하는 데 결정적인 도움을 준다. 김소형 박사는 수면의 질 또한 혈관 건강과 직결된다고 설명한다. 수면 중에는 혈압이 자연스럽게 떨어지고 혈관이 휴식을 취하게 되는데 만성적인 수면 부족이나 수면 무호흡증은 교감신경을 흥분시켜 밤새 혈관을 긴장 상태로 만든다. 따라서 규칙적인 수면 패턴을 유지하고 질 좋은 잠을 자는 것이 혈관을 보호하는 또 하나의 방법이다. 기적의 음료는 이러한 생활습관의 기반 위에서 그 효과를 10분 발휘하게 된다. 많은 사람들이 건강식품을 섭취하다가도 효과가 즉각적으로 나타나지 않으면 중단해버리곤 한다. 김소형 박사는 혈관세포가 재생되고 혈액이 맑아지는 데에는 최소 3개월 이상의 시간이 필요하다고 말한다. 우리 몸의 적혈구가 교체되는 주기가 약 120일이므로 완전히 새로운 혈액으로 바뀌기까지는 인내심을 가지고 꾸준히 실천해야 한다. 하루 이틀 마시고 마는 것이 아니라 밥을 먹듯이 매일의 일상으로 스며들게 하는 것이 성공의 열쇠다.
또한 김소형 박사는 정기적인 혈관 검사를 통해 자신의 상태를 객관적으로 파악할 것을 권한다. 경동맥 초음파나 혈액 검사를 통해 콜레스테롤 수치, 중성지방, 염증 수치 등을 확인하고 식단과 운동이 혈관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모니터링해야 한다. 수치상의 변화를 확인하는 것은 지속적인 관리를 위한 강력한 동기부여가 되며 필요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관리 방향을 수정할 수 있는 지표가 된다. 이 여정에서 가장 경계해야 할 것은 방심이다. 몸이 조금 좋아졌다고 해서 다시 예전의 나쁜 식습관으로 돌아간다면 혈관은 다시 빠르게 노화되고 막히게 될 것이다. 김소형 박사는 혈관 관리는 평생 해야 하는 마라톤과 같으며 건강한 습관을 즐기는 태도가 중요하다고 조언한다. 맑아진 혈액이 주는 가벼움과 활력을 맛본 사람은 자연스럽게 건강한 삶을 지속할 힘을 얻게 된다. 기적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매일 마시는 한 잔의 음료와 작은 습관들 속에 숨어 있다. 김소형 박사가 안내한 이 길은 단순히 혈관을 뚫는 기술이 아니라 내 몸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마음을 회복하는 과정이다. 이제 낡은 수도관을 탓하는 것을 멈추고 스스로 맑은 물을 흐르게 하는 주체가 되어야 할 때다. 건강한 혈관과 함께 맞이하는 활기찬 노년은 우리 모두가 누릴 자격이 있는 축복이다. 오늘의 작은 실천이 10년 뒤 나의 건강을 어떻게 바꾸어 놓을지 상상해 볼 수 있는가?